그 야동을 보면은 지옥에 갈 수 있다는 그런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야동 사이트, 모든 사이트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야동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은 해외 사이트 같은 데 보면은 이 devil이라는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게 자주 보이고 또 hell이라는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게 자주 보입니다. 만일에 야동을 봐도 천국에 갈 수 있다면은 그런 포르노 사이트 제작자들이 마귀의 영감을 받아 devil이나 hell이라는 그러한 문구를 집어넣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지옥으로 끌고 가는 하나의 매개체가 야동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나는 예수님 믿었으니까 야동 봐도 괜찮아, 포르노 봐도 괜찮아, 자위해도 괜찮아, 그냥 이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아, 나는 예수님을 믿었지만 믿는 믿음의 열매가 야동을 끊지 못하고 포르노를 끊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열매 없는 찍혀 버려지는 나무가 될 수 있어. 찍혀 버리는 가지가 될 수 있어. 이러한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지옥에 갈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될 것입니다. 왜 우리에게 성욕을 주고 하나님은 그것을 다스리라고 하셨는가? 왜 성욕을 주고 분출하지 못하게 하셨는가? 이런 질문은 가질 수는 있지만 하나님한테 통하진 않아요. 왜? 하나님은 왜 그런 불합리한 제도를 설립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너희도 거룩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하나님의 계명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옥에 가지 않으려면 우리가 이런 부분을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 지금부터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